제암리 순국 유적지가 있는 화성시는 지난 14일 위안부 기림일을 맞아 동탄 센트럴파크에서 평화의 소녀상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화성시와 평화의 소녀상 건립 추진위원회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기리는 평화의 소녀상 건립 비용 5천만 원 전액을 시민 모금으로 충당했다고 밝혔으며 이날 제막식에는 채인석 화성시장을 비롯한 건립추진위원회 관계자, 지역 여성단체, 시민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내줬습니다.
시민 전체의 마음을 모아서 모금운동을 통해서 5천여만 원을 모아서 건립하게 됐고요. 우리 아이들이 또 우리 후손들이 역사를 잊지 않고 우리의 아픈 기억들을 되새겨서 우리나라가 좀 더 발전하고 또 그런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는 교훈을 삼을 수 있도록 이런 제막식을 하게 됐습니다.
평화의 소녀상은 부부 조각가인 김문성 씨와 김서경 씨가 제작을 맡았으며 2011년 서울 종로구 일본 대사관 맞은편에 세워진 것과 동일한 작품입니다.
예, 오늘 평화의 소녀상 건립은 일제의 명백한 전쟁 범죄와 그 행위를 감추려는 일본 정부 치졸함을 고발하고 아직도 우리 위안부 피해자들의 아픔을 동참함으로써 다시는 이 땅에 전쟁과 폭력을 역사가 되풀이지 않아야 한다는 우리 화성시 시민의 뜻입니다.
현재 평화의 소녀상은 모두 7개가 건립됐으며 전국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고양시와 거제시, 성남시, 수원시에 이어 화성시가 5번째입니다. 한편 화성시는 광복 69주년을 맞아 일제 만행을 고발하는 33인의 시사 만화가 작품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 12일 동탄 복합문화센터에서 시작된 이번 전시회는 화성시와 민족문제연구소, 전국시사만화협회가 함께 일본의 우경화와 군사대국화에 대한 경각심을 갖기 위해 기획한 것으로 11월 말까지 관내 주요 장소에서 순회 전시됩니다.